Fury of the Cosmos! Obliteration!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alive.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exaggerated, that's what you assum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outweighed the person you are. Oh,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I've killed countless thousands. What's one more? I am the law!
안녕하세요, 겜일하입니다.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는 끝없는 강탈 이벤트 리그가 진행 중인데요. 이벤트 리그 잘 즐기고 계신가요? 지난번 영상에서처럼 이번 이벤트 리그에 적합한 빌드가 무엇일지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빌드들을 선정하고 나서 보니 사실상 지난 영상에서 나온 빌드들이랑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인퀴지터 정의의 화염 빌드에 대해 조금 더 연구하게 되었고 굉장한 흥미를 느껴서 충격파 사클을 통판한 자금을 가지고 빌드를 짜보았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빌드의 장점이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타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드코어에서도 스타터로 기용받을 만큼 굉장히 안정적이고 딜을 올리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오라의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남은 마나를 전부 생존을 위한 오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과 에너지 쉴드가 어느 정도만 받쳐준다면 굉장히 좋은 생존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장점은 편리성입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사실 인퀴지터 정의의 화염 빌드가 누를 수 있는 버튼은 굉장히 많지만 꼭 눌러야 하는 버튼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동 버튼이죠. 움직이기만 해도 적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과장 조금 섞어서 밥 먹으면서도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스킨이 이쁘다는 겁니다. 천공의 정의의 화염 그리고 쉐이퍼의 작열광선 스킨을 끼면 이 빌드가 조금 답답해도 스킨을 보고 계속해서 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이 빌드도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첫 번째는 바로 지속딜입니다. 아무리 딜을 올려도 제가 충격파 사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패턴 스킵, 딜 찍루 이런 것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가 두 번째 단점으로 이어지는데 바로 보스전이 힘들다는 겁니다. 일반 잡몹이야 가까이 가서 한두 바퀴만 돌아주면 다 터지지만 보스는 얘기가 다르죠. 특히 전투를 오래 끌면 끌수록 패턴이 지옥 같아지는 메이븐 혹은 불사조 같은 보스들은 굉장히 초반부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은 다른 컨텐츠를 즐기면 된다는 것으로 커버를 칠 수 있는데요. 지금 배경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강타를 돌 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사이러스 런 혹은 가디언 런이 너무 힘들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강타를 통해 currency를 벌고 다음 빌드로 건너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할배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큰 거부감이 없는데 이 영상을 준비하고 빌드를 leveling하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템플러에 그렇게까지 긍정적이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것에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 두 가지가 목소리가 듣기 싫다, 그리고 걸음걸이가 이상하다인데 캐릭터의 외형이라든지 대사의 목소리 이런 것들을 신경 쓰는 분들에게는 잘 맞는 빌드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인퀴지터 정의의 화염 빌드는 정의의 화염을 메인 딜링 스킬로 사용하고 작열광선을 서브 딜링 스킬로 사용하는 빌드입니다. 이 두 스킬의 피해량을 올리기 위해서는 gem 레벨, 화염 피해, 화상 피해, 원소 피해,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지속 피해 배율, 주문 피해, 그리고 지속 피해 옵션을 챙겨주면 되겠습니다. 이 빌드로 돌 수 없는 맵은 원소 피해 반사 맵, 그리고 재생 불가 맵이 있고, 이 빌드로 돌기 힘든 맵은 플레이어의 저항 최대치 감소 맵이 있습니다. 또한 정의의 화염은 스스로의 생명력을 소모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아이템과 패시브 노드에서 초당 생명력 퍼센트 재생을 챙겨야 하고, 화염 피해를 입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최소 75% 이상의 화염 저항이 필요합니다. 액트는 12렙까지 징벌 스킬로 밉니다. 그 이후 12렙을 찍으면 겨울의 낙인으로 스킬을 바꾸고, 이후 2차 전직까지 완료하면 그때부터는 정의의 화염으로 미는데 지장이 없겠습니다. 와처 분광 주얼은 아기의 영향을 받는 동안 지속 피해 배율 증가, 결의의 영향을 받는 동안 방어도 증가를 사용하고, 주얼은 최대 생명력, 화상 피해, 화염 피해, 지속 화염 피해 배율 4줄짜리를 사용합니다. 대형 스킬군 주얼은 분광심장, 불타는 광채, 광범위 파괴가 붙은 것을 2개 사용하고, 중형 스킬군 주얼은 기진맥진, 불타는 광채가 붙은 것을 4개를 사용합니다. 소형 스킬군 주얼은 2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원소의 순수를 키고 싶은 분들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나 점유 효율 6% 증가를 베이스로 해서 카오스 저항, 패시브 스킬 효과 증가 옵션에 괴사의 위상이 달린 것을 사용합니다. 아기의 마나 점유 효율을 높이면서 마나를 확보하고 추가로 카오스 저항까지 확보해서 카오스 저항을 75%에 가깝게 혹은 그 이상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군단 주얼은 찬란한 허영심에 도리아니 옵션이 붙은 것을 사용합니다. 아무 왕노드를 타락한 영혼 왕노드로 변경시켜서 생존력을 챙길 수 있습니다. 초반 패시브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패시브 포인트 55개로 만든 노드인데요. 2차 전직을 55렙 혹은 그 이전에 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이거보다 더 많이 포인트를 찍을 수도 있을 겁니다. 가장 최우선적으로 빨간 동그라미 안에 있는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패시브 포인트 12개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렙부터 겨울의 낙인으로 액트를 아주 빠르게 밀 수 있습니다. 해당 자리에 찍는 숙련 노드는 낙인이 활성화될 때마다 새로운 적에게 부착, 최대 0.3초마다 1번 부착 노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생명력 숙련 노드에는 생명력 회복속도 10% 감소가 있는 옵션을 찍으면 안되겠습니다. 생명력 회복속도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생명력 숙련 노드에서는 생명력 최대치 플러스 50만 찍으면 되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POB를 올려뒀습니다. 2차 전직 이후 빌드업과 현재 저의 템 세팅은 POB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의의 화염 빌드가 저에겐 이번 시즌 마지막 빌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도 시즌 마지막에는 조금 편한 빌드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겜일하였습니다.